오늘도 투턱이 인증하는 존맛템, 직접 먹고 리뷰하는 추천 맛도리, 영상 끝까지 보고 맛있게 먹어보자. 첫 번째, 간편하게 즐기는 2분 닭강정, 멕시카나 마늘강정 닭강정. 새해 벽두부터 귀차니즘이 스멀댈 때, 근데 맛있는 건 먹고 싶을 때 딱! 전자레인지 완성템 멕시카나 닭강정. 전자레인지 2, 3분, 에어프라이 160도 10분 완성. 출출할 때 간식이나 이른 저녁으로 먹기 딱 좋은 양 500g. 마늘간장 특제 소스로 돌돌 둘러져 현실경과 이상경이 공존하는 꿈의 낙원, 몽유도원도 부럽지 않다. 치킨의 바삭한 닭튀김의 겉바와 부드러운 닭다리살 속촉, 겉바속촉의 앙상블, 마늘의 알싸하고 달짝지근한 풍미, 침샘 폭발 입안 가득 채워지니 한입 물어 닭다리살 한번 봐주고 내 종아리 닭다리는 흐린 눈 하자. 한입 가득 고기와 닭튀김 우물우물하며 부드러운 치킨 그대로 편견 없이 사심 없이 즐겨본다. 콜라로 즐기는 치콜, 맥주로 즐기는 치맥, 남녀노소 아쉽지 않게 즐길 수 있는 완전 내 스타일. 완네스 외치며 이 텐션으로 혼자 댄스타임 살짝 가져본다. 기분 상승 효과템인 마늘간장 닭강정으로 새로운 한 해 맞이해보자. 다음, 고도단백 집에서 즐기는 감튀, 오레 아이다 프라이즈. 감자튀김 먹기 번잡시려워서 눈을 감자 처돌이로 살아온 지 한오백 년인데 편하게 크리스피한 감자튀김을 즐길 수 있는 방법 찾았다. 이거 그냥 냉동 상태 그대로 에어프라이 205도 10분이면 끝. 아니면 그냥 기름 두른 프라이팬에 기름 두르고 10분간 둘둘둘 튀겨주면 끝이다. 부드럽고 포슬포슬한 감자의 맛, 너무 두껍지도 얇지도 않은 중용의 미. 갓 튀긴 감자튀김 그 자체, 소금 간이 되어 있어 따로 간을 하지 않아도 돼서 편한. 도맥날드나 롬메리아 수준은 가뿐하게 넘는 자태에 허겁지겁 집어먹기 바쁜데 전통적으로 케찹에 찍어 먹어도 맛있고 닭강정 같은 간식에 사이드로 곁들여도 맛있다. 어느 간식이든 페어링이 좋아서 신바람 나는데 먹다 보니 돼지력이 상승하여 시즈닝 생각이 절로 난다. 그 와중에 가져온 뿌리셔 시즈닝, 치킨이나 햄버거, 감자튀김 등 케찹을 대신할 수 있는 감칠맛 시즈닝인데 뿌링클 시즈닝하고 매우 비슷한 맛이라 처음 먹어보고 갬동. 지체 없이 시즈닝 살살 뿌릿뿌릿 한입 하면서 탄산, 맥주와 함께 즐기는데 이렇게 먹으면 쌓였던 스트레스 솔찬히 털어버리는 이너 피스의 시간 가져보자. 다음, 얼큰하게 즐기는 군만두, 호만두 짬뽕 왕교자. 얼큰한 짬뽕도 맛있는데 군만두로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나 싶어 먹어봤는데 군만두에 짬뽕이 담겨버렸다. 에어프라이 180도 15분, 전자레인지 찜기로 8분, 프라이팬 약불에 8분 구워주면 완성. 크기도 작지 않아 아쉽지 않다. 짬뽕 소스가 들어있어 맵찔이 즙짜게 만드는 얼큰하고 칼칼한 맛이나 심히 매운맛은 아니니 걱정 no no. 분량은 물론 고추기름의 풍부한 육즙에 만족. 육즙 풍부하다 보니 국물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 거기에 짬뽕 필수 요소 돼지고기와 오징어, 양배추가 함께 들어있어 탱글쫀득 감칠맛을 경험해본다. 짜장라면과의 궁합도 좋아서 놓치지 않고 함께 즐겨본다. 만두에 돌돌 말아서 이렇게 크게 한 입. 살짝 맵싹한데 짜장 소스와 어우러지니 감칠맛이란 게 폭발해버렸다. 이렇게 해도 한 끼 뚝딱 해결 가능한데 개인적으로는 야식으로 짬뽕 군만두 5개, 맥주 한 캔 안이 딱 좋았는데 출출할 때 간식으로 간단하게 먹기에 이만한 게 없다. 다음, 간편하게 즐기는 감자전, 안원당 감자채전. 직접 채 썰고 반죽할 필요 없는 감자채전이다. 감자전 좀 만들어본 사람이라면 먹는 것 대비 노동을 많이 필요로 해서 어느 정도 장벽이 있는 편인데 요거는 한 한 봉지 안에 3개 구성으로 노릇하게 굽기만 하면 되는 편리함으로 중무장했다. 손바닥만한 크기인데 찢어질 일 없으니 오히려 좋아. 프라이팬 기름 둘러 중약불로 노릇해질 때까지 구우면 결결이 보이는 감자채. 감자의 풍미 그대로 옮겨왔는데 틈틈이 양파채도 섞여 있어 양파 특유의 단맛도 함께 어우러진 맛을 느낄 수 있다. 간이 삼삼해서 간장 찍어 먹어도 좋고 케찹이나 시즈닝 뿌려 먹어도 좋다. 약간 해시 브라운 느낌도 살짝 나면서 맛있어. 간편한 간식, 따끈한 감자전으로 몸과 마음을 훈훈하게 고소하고 포슬한 간식 시간으로 제격이다. 다음 서울마님 즉석 로제 떡볶이. 떡볶이 쿨 타임 찼을 때 쟁여템이 된 즉석 떡볶이가 있다. 이 떡볶이는 냉동으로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바로 먹을 수 있는 간편템이다. 떡볶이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짜증이 치솟을 때, 예민 보스가 될 때 급하게 찾는 탄수화물 수혈템이라 할 수 있겠다. 비닐 뜯지 않은 그대로 전자레인지 6분이면 끝. 먹기 전에 내용물이 잘 섞이게 흔들어주면 된다. 부드러운 떡볶이가 하늘하늘, 눅진한 소스 질감에 비엔나 소세지가 들어있어 나름 구색도 갖췄다. 계란 하나 넣어서 소스와 비벼 먹으니 참으로 찰떡. 그치만 양이 많은 편은 아니어서 아쉬울 순 있지만 곧 식사 때라 많이 먹으면 안 되는 상황일 때, 배가 심히 고파 힘들 때, 열심히 살다 당 떨어져서 힘들다면 간편하게 데워서 맛있게 먹으면 딱 좋은 즉석 떡볶이 되시겠다. 다음 면사랑 까르보나라 크림 우동. 탱글탱글한 차진 면발 그대로 크림 잔뜩 들어있는 크림 우동. 간편하게 냉동 상태 그대로 겉 포장지만 제거, 투명 랩 그대로 전자레인지 6분이면 끝. 따뜻해진 크림 우동을 슥슥 비비면 파스타보다 통통하고 쫄깃한 우동면이 크림 잔뜩 머금은 자태 볼 수 있는데 입안 가득 들어오는 부드러운 크림 우동, 우물우물하면 세상 행복하다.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서 여기저기 치이다 배라도 고프면 눈물이 차올라서 고개를 들게 되는데 맛있는 거라도 먹으면 뾰로롱 기분 전환되면서 힘이 솟아나는 기적을 경험할 수 있다. 꾸덕한 크림소스 좋아하고 우동 좋아하면 왜 안 먹어 할 정도의 맛돌이다. 평소에 냉동고에 쟁여두면서 회복의 물약, 포션처럼 하나씩 꺼내 먹어보자. 다음 2분 완성 파스타, 쉐프엠 미트 파스타. 토마토 베이스에 새콤하고 고소한 감칠맛. 이 한 박스에 4개 낱개로 포장되어 있다. 위에 비닐을 반 정도 뜯어 전자레인지 2분이면 끝. 따끈따끈한 미트 파스타 자태 감상. 적당히 익은 파스타면 후루룩. 한 구석 차지한 미트볼도 외면하지 않고 같이 돌돌 말아 한입. 새콤 고소한 토마토 소스와 미트볼 참 맛있다. 집에 남아도는 치즈 한 장 잘라 같이 먹어도 좋은데 230g 용량이라 많지 않아 출출한 오후나 야식으로 부담 없는데 4개 묶음이라 먹다가 양이 부족하면 한 개 더 먹어도 말리진 않겠다. 하나에 3,000원 채 안 되는 가격으로 가성비까지 두둑히 챙길 수 있으니 가볍게 맛있는 미트 파스타 부담 없이 먹어보자. 다음 든든한 클럽 샌드위치, 그린래빗 BLT 샌드위치, 베이컨 에그 로메인 토마토 구성의 샌드위치. 신선식품으로 자기 전에 주문하면 아침에 배송받아 바로 먹을 수 있다. 한 세트에 샌드위치 4개, 한꺼번에 혼자 다 먹으면 배불러서 나눠서 아침에 먹고 나머지는 간식으로 먹어도 되겠다. 안에 들어있는 재료들이 싱싱하고 짭짤한 베이컨과 계란이 배를 든든하게 한다. 먹기 전 빵에 마요네즈나 머스타드 소스 살짝 추가해서 풍미 더해주고 커피나 우유, 주스와 함께 한입하면서 맛있게 아침잠 깨우기 딱 좋다. 아침 든든하게 집 밖으로 나서면 세상 의욕적으로 하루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밖에 나서자마자 집에 들어가고 싶은 건 안 비밀. 다음, 오뚜기 리얼 멕시칸 브리또. 간편하게 즐기는 쫄깃쫄깃 브리또. 이 한 봉지에 4개 낱개 포장으로 들어있다. 전자레인지 1분 40초, 에어프라이 180도 13분이면 따끈한 멕시칸 브리또 완성. 또띠아에 고구마 무스, 페퍼로니 토핑으로 꽉 찬, 아니 반쯤 찬 단면을 보자. 풍부한 치즈와 페퍼로니의 조합이 옳다면 한 입 크게 물어 입안 가득 고소달달 감칠맛을 느껴보자. 안에 들어있는 트리플 치즈 뜨거워서 주룩 흐르다 보니 조심해서 후후 불어 한 김 식혀먹기. 그렇지 않으면 엄청난 뜨거움으로 입천장 살살 녹는다. 그 와중에 페퍼로니와 약간의 채소들이 짬짬이 들어있어 씹는 맛도 만족스러운데 입맛 없을 때나 출출할 때 아침 식사 대용으로 간단하고 손쉽게 먹을 수 있어 누구에게나 추천한다. 다음, 호주산 자연 발효 탄산음료 분다버그 핑크자몽. 색깔이 이뻐서 먹었다가 맛에 반해 자주 먹게 된 음료 분다버그 핑크자몽이다. 말 그대로 핑크핑크한데 맛있어서 여러 개 쟁여 먹게 돼버렸다. 자몽에 과즙과 사탕수수를 넣어 이틀 이상 발효시킨 프리미엄 음료인 것. 이 크기는 375ml로 혼자 먹기 딱 좋은 양. 뚜껑을 뽕 열면 터지는 자몽향도 좋은데 상큼 쌉싸름한 자몽맛 과즙 낭낭이 느낄 수 있고 강하지 않은 적당한 탄산으로 청량감이 시원하다. 요즘은 커피 좀 줄이고 커피 대신 마실 거리를 찾는데 적당히 단맛에 깔끔한 목 넘김이 커피 대용으로도 딱 좋다. 얼음 동동 띄워 핑크색으로 컵이 채워지면 괜시리 기분 좋아지는데 병 자체도 예뻐서 한 번 더 기분 좋아진다. 다른 음식과도 페어링이 좋아서 여기저기 휘뚤마뚤 같이 먹기 좋다. 밀봉이 잘 되어 있으니 가방에 넣어 바깥에서 먹기에도 무리가 없다. 호주 대표 음료 브랜드로 갬성 챙기면서 분다버그 핑크자몽 마셔보자. 다음, 고급 프랑스 쿠키 라메르 폴라르 애플 카라멜 쿠키. 1888년부터 변하지 않는 레시피로 만들어온 행운의 쿠키로 프랑스 고급 쿠키라는데 한 박스에 2개씩 소포장 5개 들어있다. 가격이 다소 사악한 느낌. 후덜덜. 수제 쿠키처럼 생겨서 설레는 기분. 봉지를 뜯자마자 퍼지는 버터향과 상큼한 사과향의 맛이 더 궁금해져 버렸다. 겉은 살짝 딱딱한 듯 꾸덕하게 씹히는 쿠키가 인상적. 이어 쫀득한 캐러멜이 씹을수록 부드러워지고 사과향을 책임지는 사과들이 씹히니 이게 바로 고급의 맛? 기대 이상으로 맛있다. 쿠키 자체는 단단하지만 바삭한 쿠키 느낌. 마냥 호락호락한 부드러운 쿠키의 질감은 아니고 애플파이의 고급진 맛 버전으로 설명할 수 있겠다. 향이 진한 커피나 음료보단 따뜻한 홍차나 우유와 함께하면 잘 어울릴 듯. 패키지 디자인도 예쁜 편이라 선물용으로 틴 케이스도 있으니 참고하기. 이게 나름 중독성 있어서 하나둘 먹다 보면 여러 개 까먹을 수 있으니 조심하자. 애플 초코 레몬 맛 3가지가 있는데 애플이 제일 맛있어서 일단 애플만 추천한다. 달달하면서 세련된 간식으로 고급 프랑스 쿠키 한번 즐겨보자. 오늘의 리뷰 끝! 꿀맛도리와 함께 좋아요와 구독, 고정 댓글 확인!